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은혜 나눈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3장 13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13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저는 본문의 말씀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이제 예수님과 니고데모와의 대화에 대해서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니고데모는 이제 유대인의 지도자였죠. 굉장히 이제 학식도 많고 지위적으로도 굉장히 높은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그 니고데모에게도 풀리지 않는 그리고 갈증이 있는 그와 같은 궁금증들 또 문제들이 존재를 했었고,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생 외에는 이런 일을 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신 예수님. 하지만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아직은 알지 못하였지만 그래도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하여서 그에 대한 믿음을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 3장 전체에 대한 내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3장 그 전체에 대한 내용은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제 질문을 던지고 있는 부분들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13, 14, 15절 이렇게 이제 세 구절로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이 세 구절은 이제 하늘에서의 기원, 그리고 십자가 사건의 성취, 그리고 믿음으로 얻은 구속적 생명이라고 하는 이렇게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이제 다음과 같은 주제로 좀 전개를 해보고자 하는데요. 예수님의 하늘에서의 기원과 정체성, 그리고 놋뱀 사건의 성취로서의 십자가, 그리고 믿음에 의해 주어지는 영생이라고 하는 것들로 좀 이어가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이제 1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좀 읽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이 외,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셨죠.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육신, 인카네이션이라고도 이야기하는 그 성육신 사건을 이제 소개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단순한 어떤 인간 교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즉 이제 신성을 가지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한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저는 이제 한 가지를 조금 더 덧붙여 보자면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을 한 가지 좀 더 덧붙여 보고자 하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이제 하늘에 계셨다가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계시다가 이제 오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고, 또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라고 하는 선언과 이어지는 그런 성육신에 대한 핵심 진리를 내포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예수님의 권위는 인간의 교훈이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속사역에서의 일어나는 파견자, 혹은 이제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 자신이시기 때문에 그저 인간의 교훈을 알려주시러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리고 하나님의 가르침을 알리러 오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후반부에 이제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하시고 계시는데, 예수님만이 하늘의 일들을 이제 직접 보고 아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은 거기 계셨던 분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아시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는 예수님의 계시가 단순히 높은 지혜, 앞서 말씀드린 그 인간적인 교훈 이런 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아주 본질적인 진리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제 단순한 어떤 중보자이자 이제 참된 계시자로서 인간에게 이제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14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다. 네, 이것은 이제 민수기 21장에 나오는 이제 놋뱀 사건에 대한 이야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불평을 하자 이제 불뱀에 물려서 이제 죽게 됩니다. 그렇게 죽어나가자 모세가 이제 놋뱀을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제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이제 들게 되죠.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그 놋뱀을 보는 사람마다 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저는 어려서 이제 민수기서를 읽었을 때 참 이스라엘 백성들 굉장히 미련한가 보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 뭐 쳐다보는 게 뭐 어렵다고, 그 바라보는 게 뭐 어렵다고, 그냥 거기 한가운데 있는 그 놋뱀 하나 이렇게 바라보면은 지금 불뱀에 물려서 아주 고통스러운 가운데 있는데, 사람이 그렇잖아요. 굉장히 궁지에 몰리고 이제 아무런 방법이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됐을 때에 뭐라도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을 가진다라는 그런 이야기하는데, 그 놋뱀 하나 바라보는 게 뭐 그렇게 어렵다고 그걸 안 봤을까, 참 미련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은 그 놋뱀을 보는 것이 참 쉽지 않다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그 가운데에 하나님께서는 참된 하나님 신이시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가르침을 주셨고 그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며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 그 모습이 어떻게 보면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그리고 놋뱀을 바라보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모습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최근에 좀 하게 되었었습니다. 당연히 이 놋뱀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인 예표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예표하로 또 해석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십자가에 높이 들려서, 그리고 그 십자가는 단순한 처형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 계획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속죄의 중심 사건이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이미 이때 말씀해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15절 말씀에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건은 사실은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직 믿음. 그 믿음만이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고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것은 인간의 행위나 율법이 아니라 오직 그 믿음만으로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요한복음은 믿는다는 그 동사를 꽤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100회 이상 사용한다라고 제가 찾은 자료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는 요한복음의 구속적 초점이 인간의 반응으로서 믿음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영생에 대해서 또 말씀을 하고 계시죠. 사실 이 영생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저도 이제 설명하는 것이, 저도 이제 머릿속으로는 이제 알 것 같은데 설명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보통 영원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이해하게 되는데, 사실 영원이라고 하는 개념은 시간을 넘어선 개념이다라고 보는 것이 더 타당한 것 같아요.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끝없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그 관계 안에서 참 생명을 가지고 그 시간을 넘어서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도 아직 하늘나라에 가보지 못하였고 아직 예수님을 만나보지, 얼굴 대 얼굴로 만나는 그런 만나보지 못하였기 때문에 이것이 영생입니다. 이것이 천국입니다. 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 안에서 이것을 말씀을 드려보자면 시간을 넘어선 삶, 시간을 넘어선 생명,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영생의 모습이고, 그리고 최근에 우리 니고데모와의 대화를 계속 제가 하면서 느끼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땅에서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고 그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그 삶이야말로 영생의 삶에 가까운 삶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구절들을 우리가 보면서 하늘의 정체성, 그리고 땅에서의 사역, 그리고 믿음으로 인한 구원에 대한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잠깐 살펴봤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내일 할 그 말씀은 더 어려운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만은 한 가지만 우리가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세상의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 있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단순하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먼저 이 땅에 오시고 나를 위하여 먼저 십자가를 지시며 먼저 죽으시고 먼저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인하여서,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나는 이제 영생을 가졌다, 나는 영생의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마음의 평안과 또 마음의 기쁨을 누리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 이후에 우리 가운데 주어주시는 그 구원의 선물에 대해서 우리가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그리하여서 이 땅 가운데 먼저 영생을 누리며 또한 믿음을 통하여서 영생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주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또 영생의 삶을 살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영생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 이후에 우리에게 주어주신 영생의 삶을 또한 감사함으로 소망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